네, 칡꽃 넝쿨이 어우러진 계곡가예요. 바람이 불면 달콤한 향기가 아, 살랑살랑 날려요. 나뭇잎의 팔랑거림 언제 봐도 너무 예쁩니다. 신나무는 지금 열매를 잔뜩 매달고 있는데 그 열매 색깔이 좀 튀튀, 거무튀튀 해가지고 <laughs> 예, 건강한 열매를 달았는지 조금 염려되네요. 자, 요 며칠 비가 좀 와서 이제 계곡에 물이 조금 흐르네요. 여름에 어떻게 보면 계곡을 찾게 되고 좀 계곡이 제일 시원했으면 좋겠다 싶은데 여름마다 느끼는 건, 자연 속에 있으면서 느끼는 건 여름에 물이 제일 없어요, 계곡에. <laughs> 약간 좀 선선해지거나 뭐 그러면은 이제 또 약간 물이 생기곤 하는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아, 칡꽃 향기 너무 좋네요. 신나무가 열매를 잘 달, 이게 단 건지 달긴 했는데 왜 이렇게 열매가 잘 보이지는 않고 좀 티티한 느낌? 네. 아, 그래도 나름 열매가 여기 아래쪽에 이제 요 아래쪽에 열매가 있는 거잖아요. 여기 끝에, 끝부분에 그 열매가 지금 그래도 좀 많이 만져지긴 하네요. 아, 요런 색이 됐다가 이제 열매가 마르나 봐요. 신나무는 워낙 이렇게 가늘어서 이렇게 잘라서 떨어뜨리면 지금도 팽팽팽팽 돌아요. 근데 그걸 한번 담아서 드리, 보여드리고 싶은데 진짜 보여드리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날르는 게 보이셨나요? <laughs> 네, 쉽지 않습니다. 네, 앞에는 칡꽃이 이제 지고 이미 열매가 이제 주렁주렁 맺힌 게 보이네요. 이게 콩꼬투리 같은, 네, 열매가 이렇게 다 맺혔죠. 금세 이렇게, 야, 열매 잔뜩 맺었습니다. 칡도. 물소리가 좋네요. 요즘 한참 이제 가을로 들어선다 이런 느낌을 딱 주는 꽃들이 이제 가을 들국화들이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얘는 벌개미취죠.
색감 너무 예뻐요. 지금 제 머리 위로 거미줄이 있어가지고 <laughs> 피하면서 시-, 찍어주려니까 힘드네요. 벌개미취, 아, 여기 거미씨가 있어요. 무당 거미씨가, 아이고 아이고 놀랬어. 움직여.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누가 왔는 줄 알고 격렬하게 거미줄을 막, 아니네요. 아, 맞네요. 자기가 흔든 거 맞네요. <laughs> 이렇게 격렬하게 흔드시나? 어, 아이고 아이고. 거미줄이 진짜 여기서부터 쫙 쳐져 있는데 이거, 이거 보이시죠? 얇게 엄청 넓게 이렇게 해져 있어서 얘를 잘못하면은 끊어 먹겠어요. 제가 지나가다가는. 그래서 가까이 갈 수가 없어서 예쁘게 담기가 힘든데요. 지금 여기 있어요, 얘가. 아이고, 초점 잡기가 힘드네요. 네, 거기 있고요. 벌개미취들이 또 이렇게 펴 있고요. 아유, 예쁘네요. 나비도 와 있고요. <laughs> 상관없습니다. 나비는 꽃을 찾고 나뭇잎은 바람에, 바람에 살랑대고 계곡가 물소리는 잔잔하게 들리고 아주 평온한 숲의 오후입니다. 음, 요즘 가장 많이 보이는 애가 좀깨잎나무예요. 좀깨잎나무를 한번, 어, 여기 있었는데 지금 잔뜩 꽃을 피웠어요. 잎이 굉장히 이렇게 꼬리처럼 이렇게 삐죽히 나와 있죠. 잎자루가 여기 이제 잎자루라고 하죠. 요거를 잎자루가 붉은 게 특징이고요. 요게 이제 요게 꽃 몽우리인 셈이고 여기 위에 이제 꽃이 핀 거죠. 네, 꽃이 핀 좀깨잎 나무입니다. 근데 근데 이제 벌레들이 먹은 흔적들이 잔뜩 있네요.
마잎도 많이 눈에 띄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마잎의 재밌는 현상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잎이 접혀 있는 거 보이시죠? <laughs> 여기도 이래요. 네. 과연 여기 뭐가 있을까요? <laughs> 자, 보시면 여기 이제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어요. 벌써 나간 경우도 있고 한데 여기는 아무도 없네요. 여기는 뭐가 있을지 한번 볼게요. 아이고, 여기도 나갔네요. 여기 제가 인스타에다가 사진 올려놓은 거 보시면 아마 아실 것 같은데, 어, 거미가 있네요. 거미가. 장님거미라고 긴 초식거미예요. 얘는. 어이구, 다리 봐. 아, 제가 요새 단어가 자꾸 생각이 안 날라 그래요. 음, 그 팔랑나비, 왕자 팔랑나비, 개가 여기에, 예, 요렇게 애벌레들이 요렇게 서식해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왕자 팔랑나비가 맞는지 <laughs> 예, 확인해보고, 어, 설명이 돼야 된다면 밑에다가 다시 줄을 달아 놓겠습니다. 설명을. 수정이 필요하다면 네, 제가 다시 써놓을게요. 아래에다가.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이는 애들, 여기 파리풀이에요. 파리풀. 보이시나요? 마치 진짜 파리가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저는 받거든요. 예, 여기에도 이제 꽃이 피면 나비가 와서 앉는데 그 꽃이 너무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비가 와서 앉는데 <laughs> 휘청휘청 하는 느낌 있잖아요. 꽃이 작아가지고 나비가 양 발을, 다리를 그 꽃 한 송이 하-, 이쪽에 한 발 하나 놓고 저쪽에 발 하나 놓고 이렇게 <laughs> 네, 있는 걸 봤어요. 너무 귀엽더라고요. 네, 여기 무릇입니다. 무릇. 귀엽습니다. 자태가.
아, 요 맴맴하는 매미 소리. 얘가 이제 참매미죠. 맴맴맴맴 울고 있, 있네요. 여름꽃들은 이렇게 다 이제 완전히 그 강렬한 빛깔을 띤 큰 송이의 여름꽃들도 있는데, 이렇게 또 한편으로는 여릿여릿한 이런 애들도 많이 피는 그런 여름입니다. 여기 요새 또 눈에 띄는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이삭여뀌예요. 자, 너무 점점이 작아서 존재감이 거의 없는 듯 하다가 그래도 절정일 때가 되니까 이렇게 딱 예쁘죠. 이렇게 요렇게 작은 꽃들이 점점이 매달리다니 존재감이 거의 없을 듯한데 이렇게 딱 보면 그래도 예, 빨간색 꽃들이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두릅이에요. 예. 가만히 놔두면 이렇게나 잘 자라는 애들을 사람들이 다 따먹죠. 가시가 그냥 온데 가시예요. 온데. 가운데 이런 데도 가시가 있고요. 손으로 만져져요. 가시가. 얼마나 가시로 중무장을 하고 있는지 음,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가시가 더 발달을 하는 것 같아요. 비가 온 뒤에 숲이라서 아주 청명함이 그지없습니다. 오늘 아침에 숲 산책이었어요.